말씀 속에 있는 자의 순종. 신명기 28장 1절로 19절 말씀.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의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절대 구원받을 수 없는 조건에 있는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절대 망할 수 없는 신분과 권세, 아무리 부인하고 벗어나려고 해도 말씀 안에 거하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선행, 노력 이전에 말씀을 바르게 붙잡고 순종해야 합니다. 첫째, 당연하고 필연적인 축복을 누려야 합니다. 모세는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신 구원의 하나님, 방주를 보내사 네피림의 저주로부터 보호하신 하나님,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으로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당연한 축복을 각인하고 누리고 있으면 이스라엘 백성이 피 제사 드리는 날 출애굽하고 홍해를 건넌 것처럼 필연적인 응답을 보게 됩니다. 둘째, 절대적인 축복과 신분을 누려야 합니다. 언약궤는 절대적인 축복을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거친 광야길을 가는 동안 세절기, 성막, 회막, 장막 중심의 생활을 지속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신분을 누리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생명 살리는 일은 하나님 백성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말씀 안에 있으면 자녀와 후대뿐 아니라 나와 관련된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합니다. 적을 만나도 그들을 열 길로 도망가게 됩니다. 우리는 날마다 말씀의 힘을 사모하며 순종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사랑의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시고 생명 살리는 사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말씀 안에서 당연, 필연, 절대적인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